여러분, 엘리베이터에서 처음 만난 사람과 오 층 올라가는 동안 어색한 침묵 겪어보셨죠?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은 그 순간들. 하지만 만약 제가 단 일 분 만에 그 사람과 친구가 될 수 있는 사기급 기술이 있다라고 한다면 믿으시겠어요? 예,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하는 친해지는 방법은 뭘까요? 어, 취미가 뭐예요? 어디 사세요? 이런 뻔한 질문들이죠. 하지만 이런 질문들은 마치 면접 같은 느낌을 줍니다. 상대방도 나도 부담스럽죠. 진짜 비밀은 바로 미러링 플러스 vulnerability 조합입니다. 어려운 말 같지만 실제로는 너무 간단해요. 첫 번째, 미러링. 상대방을 자연스럽게 따라하기. 두 번째, vulnerability. 나의 작은 약점을 먼저 드러내기. 이 두 가지만 조합하면 쉽게 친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일반적인 접근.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무슨 일 하세요? 기술 적용. 안녕하세요. 저 여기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저 완전 길치인데 길 헤맬 뻔했어요. 이때 만약 상대방이 저도 처음인데 진짜 넓더라고요 라고 하면, 그쵸? 다행히 우리 둘 다 무사히 도착했네요 라고 하면 됩니다. 차이가 보이시나요? 첫 번째는 신문, 두 번째는 공감대입니다. 예를 더 들어볼게요. 일반적인 접근. 여기 자주 오세요? 어떤 계기로 오셨어요? 기술 적용. 사실 이런 모임 처음이라 좀 긴장돼요. 혹시 저만 이런가요? 만약 상대가 저도요, 저도 낯가려서요 라고 하면 진짜요? 저만 그런 줄 알았어요. 괜히 반갑네요 라고 하면 됩니다. 왜 이게 효과적일까요? 미러링 효과. 사람들은 자신과 비슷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말투, 제스처, 감정을 자연스럽게 따라하면 이 사람 나랑 통하네 라고 느끼죠. Vulnerability의 힘. 나의 약점을 먼저 보여주면 상대방도 경계를 풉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구나 라는 안정감을 주는 거예요. 한 가지 주의할 점. 과도한 미러링은 따라쟁이로 보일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늦게 따라하세요. 그리고 진짜 vulnerability여야 합니다. 저 완전 바보예요가 아니라 저도 가끔 헷갈려요 정도의 가벼운 약점이면 충분해요. 혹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해주세요. 삼 분이면 아깝지 않은 시간이 될 겁니다.